블루캅 superior docking! 블루캅 트리니티 setup! 안녕하세요, 시윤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이 화면을 다 가리는 블루캅 트리니티를 소개해볼 건데요. 오늘은 블루캅 트리니티를 열 때 가장 궁금한 거는 가위입니다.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팡팡! 구성품은 버스, 블루 모시기, 블루 아머, 블루캅 S, weapon, 메탈카드 weapon 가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루캅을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이 블루캅은 이 뚜껑을 보시면은 이렇게 뽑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당겨서 뽑으시면 돼요. 그리고 뒷부분을 달아주시면 아유, 어디 가라, 좀 가라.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블루캅은 일단 여기를 당겨서 이렇게 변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버스를 잠깐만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변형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러면 블루캅 거의 완성됐습니다. 아, 뒤에 요, 요거 뺐던 걸 뒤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또 아, 이거 잠깐 빼주시고 대기시켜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버스인데요. 버스는 다리가 됩니다. 이건 너무 워낙 커서 서서 좀 할게요. 그리고 앞에 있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쭉쭉 빼서 아, 분리를 시켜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렇게 변형 여기를 내려줘서 그리고 노란색 여기로 발이에요. 여기 발로 빼주시고 아까 했던 걸 여기와 결합시켜주고 빼주신 다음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것만 봐도 엄청 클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금색 부분은 이렇게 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만, 이렇게만 해도 발이 완성돼요. 그리고 여기 두 개는 합체시켜줄 거예요. 요거끼리만 먼저 합체시켜 주시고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버스, 요거는 요거를 이렇게 당겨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빼서 이렇게 빼서 여기와 아 먼저 그 아까 빼놨던 여기 요걸 결합시켜 주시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요걸 올려서 여기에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엥? 잠시만요. 결합해서 올게요. 문제점을 알아왔습니다. 요걸 반대로 끼는 거더라고요. 검정색이 위로 가게 한 다음에 또 결합해 주시면은, 그리고 얼굴도 내려주시면 이렇게 팔 빼고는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우와, 엄청 크다. 이제 블루 아머 차례인데요. 얘는 잠깐 치워놓고, 블루 아머는 간단해요. 반으로 쪼개서 이렇게 열어주고, 여기 부분은 이제 여기를 팔고 손 부분은 여기를 이제 당겨서 바퀴를 절 넣어주시고 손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변형해주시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반대쪽도 하, 하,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은 빠르게 할게요. 자, 자 이제 합체, 마지막 합체의 시간. 블루캅 트리니티를 꺼내서 얼굴 빠지고 있네. 여기 있는 팔, 여기 있는 바퀴를 내려서 이 구멍에다가 한쪽 팔, 팔을 넣어주시면 블루캅 트리니티 완성입니다. 자, 이제 무기를 변형시켜 볼게요. 이렇게 요거를 빼서 옆으로 치워놓고 여기를 이렇게 음, 이거를 변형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변형시켜주면 총모되고, 이게 맞나? 잠시만요. 설명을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근데 이러시면 총모되고 칼모, 대표인 칼로 변형시키려면 반으로 이걸 펼쳐서 펼쳐주, 야, 이걸부터 완전히 다 펼쳐줘야 해요. 하고 올게요. 이렇게 펴는 다음에 이걸 이렇게 바꿔주시면 블루캅의 대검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걸 손에다 끼워주시면 블루캅 트리니티 완성! 아, 맞다! 여기를 안 올려줬었네요. 여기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블루캅 트리니티 완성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